자, 정말 멋진, 멋진 무대였습니다. 자, 이 멋진 무대를 계속해서 이어주실 분입니다. 심형래 씨가 코미디의 왕이라면 이분은 가요의 왕입니다. 대한민국이 사랑하는 가수 박상철! 자, 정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명실상부 가요계의 왕입니다. 요즘 아주 틀은 데마다 박상철 씨 다 나오고요. 뭐 놀면 뭐하니나 뭐 요번에 미스터 트롯에서도 많은 가수들이 지망생들이 박상철 씨 노래를 불렀고, 어쨌든 박상철 씨 다시 한번 큰 박수, 환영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앵콜은 잠시 후에 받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늘의 이 행사의 취지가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겠지만 양평 재활병원에서 치료받고 있는 우리 어린이들을 위한 돕기 위한 무대거든요. 그래서 그 어린이들을 무대 위로 모셔오겠습니다. 박정원 군, 그리고 조민준 군, 진호영 군, 우리 세 명의 어린이들 위로 올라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이고, 우리 어린이는 지금 예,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자, 여러분 박수로 환영을 좀 해주십시오. 몸이 불편한 가운데도 이렇게 오셔서. 자, 박정원 군, 조민준 군, 진호영 군. 아, 박정원 양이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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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정원이었구나. 자, 또 그리고, 이름이 우리 조민준, 민준이, 그리고 정원이, 호영이 어디 있어요?
얘 정원이 춤 잘 추더라고.
호영이. 아, 호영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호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뻐, 이뻐, 정원이 이뻐.
아유, 자, 오늘 이렇게, 다시 한번 오늘 행사의 취지에 대해서 우리 더나은 씨가 오늘 더나은 씨 중심에서 모인 거니까 한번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아이고,
네, 사실 우리 새 아이들은 양평 재활병원에서 지금 재활을 치료하는 아기들입니다. 그나마 이렇게 조금이나마 우리 애기들한테 네, 이 정성으로 해서 건강한 아기로 자랐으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해서 이렇게 기부 콘서트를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의 응원에 정말 우리 애기들이 건강해서 정말 열심히 사는 우리 새나라의 어린이가 안 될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더나은 씨. 아유, 우리 정원이는 너무 건강해 보이는데 이렇게 이쁜데.
저기, 돈, 빨리 봉투, 돈.
자, 오늘 더나은과 함께하는 기부 콘서트를 통해서 510만 원이 모금이 됐습니다.
예. 다 여러분들이 기부해 주신 겁니다, 이게.
그래서 510만 원을 정확하게 3등분을 해서 170만 원씩, 170만 원씩 새 어린이에게 지원을 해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예. 저기, 얘가 민준인가? 얘가 민준이야? 바뀌었다. 야, 이거야, 니 거 이거야.
자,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 새 어린이의 쾌유를 기원하는 의미에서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박수 한번 해주세요. 예.
자, 우리 형님도 오늘 좀 소감 좀, 우리 아이들을 돕는 이 소감이 어떠신지 좀 한 말씀 해주십시오.
아니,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이제 형편이 좀 좋았으면은 좀 더 많이 줬으면 좋겠는데, 내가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예. <laughs> 무슨 일이 아니에요.
고맙습니다. 자, 다음.
뭐가 상태 안 좋다는 게 고맙다는 거야? 너는 뭐가 고맙다는 거야, 지금?
아니, 오늘 이렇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자, 우리 박상철 형님께서도 한 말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우리 더 나은 세상이 되기 위해서 이렇게 우리 어린이들을 위해서 굉장히 좀 이렇게 아프고 어려운데 우리가 또 이렇게 함께 이렇게 기부 행사에 함께 할 수 있게 돼서 더없이 아주 감사드리고 또 오늘 오신 많은 분들 이렇게 우리 어린이들 위해서 성원해 주신 모든 분들 2020년도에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사실 제가 좀 농담만 했는데요. 사실 우리나라에 진짜 힘든 아이들이 많거든요. 근데 저희 연예인들도 더 나은 양을 비롯해서 저희들도 앞으로 이런 기부 행사 같은 걸 좀 많이 해서 많은 어려운 어린이나 많은 어려운 사람들한테 조금씩이라도 더 기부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앞으로 많이 더욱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내가 보니까 호영이가 마이크를 되게 좋아하네. 호영이. 자, 호영이 잡고 소리 질러! 소리 질러! 큰 소리, 소리 질러! 해봐. 아하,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회장님께서 또 우리 이렇게 새 어린이들에게 힘과 또 희망을 주시는데 또 이렇게 또 한 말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참 이거 기부한다 하는 게 참 힘듭니다. 그래서 감사합니다.
자, 더 나은 사람들 창립 기념 더 나음과 함께하는 기부 콘서트. 자, 여러분 다시 한번 새 어린이의 쾌유를 비는 의미에서 힘찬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하시고, 자, 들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로써 오늘 기부 콘서트에서 마련된 기부금 전달식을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하고요. 자, 우리 박상철 씨, 자, 앞으로 나와주시고, 그 미스터 트롯을 보시면서 천명훈 씨가 황진이를 불렀고, 그 외에도 여러 가수 지망생들이 미스터 트롯에서 지금 뭐 굉장히 hot place인데, 거기서 보는 그 후배들이 박상철 씨의 노래를 부르는 걸 보고 어떤 걸 뭘 느끼셨습니까?
네네. 네. 네. 아니, 저는 첫 해 미스터 트롯 할 때 제 노래가 세 곡 나오더라고요.
아, 세 곡이요. 네.
홍잠언 어린이가 한국의 남자 부르더니 좀 있다 보니까 무조건 그 나태주 군이 또 국가대표 선수가 또 태권도 하면서 해서 그래서 거기까지인 줄 알았더니 또 이제 울엄마라고 이게 사실 많이 알려진 노래가 아니었는데 울엄마 한번 불러드릴까요?
그렇죠, 홍영원 씨가. 한국의 남자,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최근 태권도 태권도 하면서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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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예. 우리 엄마?
아, 불러드리겠다.
지금 바로?
그게 나와가지고 나오고 또 뭐 이해를 또 보다 보니까 천명훈이가 또 나와가지고 황진이를 또 부르더라고요.
예, 예, 예. 네네네. 황진이 부르고, 아.
그래서 참 후배들이 많이 불러서 하여튼 기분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이번에는 그러면 이번 두 번째 곡은 우리 엄마로 하시겠어요? 뭘로 하실까요?
우리 엄마 불러드리겠습니다.
우리 엄마 불러주시겠습니까?
네.
우리 엄마 주시고요. 자, 여러분, 박상철 씨가요, 보통 행사에 가면은 정말 여러분들 깜짝 놀랄 만큼의 액수를 받고 다니시는 분인데, 오늘 이 콘서트를 위해서 정말 본인의 재능을 기부하는 차원에서 아무런 대가 없이 이렇게 귀한 자리를 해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박상철 씨에게 힘찬 박수 보내주시고, 이어지는
품속 그리워라. 아, 확실히 오늘 이렇게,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또 어려운 또 우리 어린이들 돕기 위해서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셔서 또 성원해 주시고 또 이분들이 여러분들이 성원해 주신 만큼 또 사회가 더 밝게 훈훈하게 빛날 것 같습니다. 저도 사실 오늘 아침에 사실은 치과에 가서 교정기를 바꿨더니 제가 노래를 부르다 보니까 그 교정기를 그 전에 하던 교정기는 괜찮았는데 저는 새로 이제 좀 미세하게 목에 좀 이렇게 입안에 좀 걸리는 것 같아서 바꿔달라 했더니 바람이 새네요. 아, 애 먹고 노래 부르고 있는데 오늘 좋은 일이만큼 유튜브 이거는 안 나가는 거 아니겠죠? 이 멘트는 이해 많이 해주시고요. 제가 또 그래도 뭐 열심히 한번 노래 불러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황진이가요? 황진이. 알겠습니다. 그럼 황진이 가겠습니다. 황진이. 메들리로 아예 불러드릴까요? 뭐 황진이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은.